자, 이제 회원가입 좀 해봅시다. 자, 회원가입은 네, member article controller 쪽에서 여기죠. 자, join 쪽에서 할 거고, 아, join이 아니라 이제 sign up이죠. 자, sign up인데, 자, 이거 이름도 sign up 바꾸죠. 자, sign up에서 할 건데, 자, 서비스 쪽에 태워서 당연히 가입을 시키는 거니까 이쪽에다가 private final 네, member service 하고 네, member service 이렇게 하시고요. 자, 지금 서비스 쪽에 저희가 만든 게 있죠. 네, 요거 join 있습니다. 자, 요거를 member service 네, 자, 얘 이름도 sign up이라고 할까요? 네, 똑같이 통일하죠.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서비스 단에서 얘 이름을, 아, 아니다. 그냥 여러분 이거 그냥 쓰죠. 왜냐면 다른 데서도 많이 쓰고 있으니까 아, 분명히 에러가 또 터질 거예요. 네, 요거는 그냥 join으로 갑시다. 자, 어차피 사용자한테 노출되는 건 요 URL 밖에 없으니까 네, 요건 join으로 가시고, 자, 그러면 join 쪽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body로 받아야겠죠. 그래서 body로 받을 때는 당연히 네, 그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할 거고 얘를 받기 위한 그 요청 객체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얘도 자, 패키지하고 자, DTO 만드신 다음에 자, 여기 밑에다가 네, 클래스명으로 자, member 네, request 네, 이렇게 합시다. 자, member request 하시고 자, 얘 만들어 볼게요. 자, member request 같은 경우는 뭐 getter setter 이런 거 여러 가지 쓸 거니까 자, 요거 에러 터지지 않게 주석 처리 잠깐 해주고 자, data annotation 붙일게요. 해주고 자, 두 가지가 있겠죠. private username password 그리고 자, 얘 같은 경우 비어 있으면 안 되니까 not blank not blank 걸어 주시고요. 네. 자, 컨트롤러 쪽에서 이제 넘기면 되겠죠. 자, 여기 받아와서 넘기면 되겠죠. 자, 일단 valid로 예, 그 validation 하고 그 다음에 자, member request 객체를 받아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받아오시면 된다. 자, member request 객체 받았으면 자, 얘는 request body로 받아야겠죠. 네, request body 하고 받았으면 얘를 이용해서 이렇게 넘겨주면 되죠. 자, request 안에 있는 get username과 또 패스워드 이렇게 두 개 넘겨주면 돼요. 자, join 쪽에서 받았으니까 자, 여기서 이대로 저장하면 되는데 자, 응답을 네, 좀 여기서 안 하고 다른 데서 한다고 했죠. 자, 응답 자체를 네, 서비스 단에서 바로 안 할 겁니다. 자, 일단 네, 요거를 rs 데이터가 아니라 자, 그냥 멤버를 리턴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하고 return 타입도 멤버로 바꿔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패스워드가 지금 현재 그냥 평문으로 들어가는데 얘를 이제 암호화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bean으로 등록된 password encoder를 가져올게요. 자, 얘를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가 있다. 자, 얘는 bean으로 등록됐기 때문에 지금 불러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자, 여기 패스워드 들어가는데 자, encode라는 method 안에 넣으면 얘가 암호화 시켜 돼서 들어갑니다. 자, 이따가 그 rebuild 할 때 구동되는 거 한번 예, 지나가면 예, 패스워드 실제로 암호화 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그래서 encoder 시켜주고 얘는 복호화가 안 되는 암호화 일방 단방향 암호화 이제 인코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하고 자, 컨트롤러 쪽 오시면 이제 멤버 받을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return 타입에 이제 rs 데이터로 넘겨주겠습니다. 자, rs 데이터 하시고 자, of하고 멤버 이렇게 넘길 거예요. 자, 이 멤버는 회원 이제 정보인데 자, 사실 이거 통째로 넘기면 안 되죠. 아무리 암호화 됐다 해도 안 됩니다. 자, 얘도 DTO 하나 만들어 둘게요. 자, 일단 여기 RS 데이터로 맞춰주시고요. 네. 자, 비어 있으면 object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요거랑 마찬가지여서 얘는 최상위 객체니까 뭐가 들어오든 됩니다. 일단. 자, 근데 그게 아니라 일단 나중에 그 DTO로 이제 넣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 DTO도 하나 만들어 봅시다. 멤버 DTO. 아, 아니면 DTO를 안 만들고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자, 여기 멤버에 있는 username만 넘기면 되니까 예, 그냥 여기다가 get username 하시고 자, rs 데이터 쪽에 그러면 문자열이니까 string으로 이렇게 넣어주셔도 됩니다. 예, return 타입 예, 요거 이렇게 해주셔도 된다. 자, 이러면 뭐 굳이 DTO 안 만들고도 뭐 비밀번호 굳이 안 넘겨주죠. 자, 근데 혹시 모르니까 뭐 내가 실수로 뭔가 비밀번호 노출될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 오셔서 자, 여기 JSON ignore 꼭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요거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예, 떼세요. 예, 에러 터지는 건 이제 get data 떼세요. 예, 떼시고 세미콜론 예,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저희 멤버 entity 쪽에 또 하나 더 그 옵션 추가할 게 얘 같은 경우는 절대 entity에 빠지면 안 되는 애죠. 그러니까 테이블 쪽에 얘는 비어 있으면 안 되는 조건이다라고 명시해 줄 수가 있는데 그게 unique true입니다. 자, 지금 뭐가 이것저것 들어왔는데 자동 완성으로 자, unique true를 해주면 테이블 쪽에서 얘는 비어 있으면 안 된다는 옵션이 걸리니까 자, user ID는 필수예요. user name이라고 적었지만 user 저희 로그인할 때 쓰는 아이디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도 네, 추가하는 김에 이렇게 수정해 줄게요.
자, 그래서 실제 비밀번호 반영된 것도 좀 확인해 보고, 자, join 쪽 요청 들어가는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지우고요. 자, 출력하는 거 지우고, 자, DBeaver 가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 use 하고, 자, 멤버 쪽 가서, 자, 이제 비밀번호가 암호화돼서 들어오기 시작했죠. 제가 1234로 했는데도, 동일한 비밀번호로 했는데도 다 이렇게 암호화돼서 이렇게 잘 들어왔습니다. 자, 밀어넣을 때 제가 잠시 네, 동일한 비밀번호 썼는데 예, 지금 현재 알아볼 수 없게 예, 암호화 시켰죠. 자, 그래서 자, 이게 암호화 알고리즘에 통해서 이게 암호화된 거고 복호화를 할 수 없다는 예, 그런 보안 그 단계가 있습니다. 아, 복호화가 안 되는 이제 그런 알고리즘을 써서 예, 보안을 좀 신경을 쓴 거죠. 자, 여기까지 하시고 얘를 이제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